안녕하세요. 사월 오일 종목분석 요약입니다. 총 열여덟 개의 리포트가 있습니다. 엘엑스 인터내셔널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하나증권은 엘엑스 인터내셔널에 대해 매수를 유지하고 목표 주가를 사만 오천 원으로 하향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는 유연탄 가격과 물류 운임지수 하락으로 인해 실적이 하락하는 구간으로 진입한 것이 원인입니다. 다음은 현대제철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일 분기 결과는 예상치에 맞게 발표되었으며 매출은 육 점 팔조 원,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 영업이익 이천이백삼십팔억 원, 마이너스 육십팔 점 영 퍼센트로 예상됩니다. 이베스트증권은 현대제철을 매수 추천하였으며 목표가는 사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하드캡슐 사업이 수익성 개선 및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는 Capa 회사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이후 Capa 증설이 완료되면 수익성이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에스케이증권의 솔트룩스 회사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인공지능 원천 기술을 기반으로 한 솔루션 전문 업체이며 보유 언어자원과 인공지능 등록 특허를 바탕으로 대화형 인공지능 분야에서 높은 경쟁 우위를 가지고 있으며 공공, 교육, 금융기관 등에서 수요가 지속적으로 증가 중입니다. 다음은 삼성엔지니어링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하나투자증권은 일 분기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는 매출액과 영업이익 수치를 예상하며 buy 투자 의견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세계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일 분기 면세점 간 디커플링 축소 전망과 수익성 개선, 특허 수수료 충당금 환입 등으로 인해 투자 의견은 buy입니다. 다음은 세진중공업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세진중공업은 엘피지 운반선 탱크 등을 생산하여 친환경 에너지 전환에 중추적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음은 기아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대신증권은 투자 의견 매수를 제시하며 십이만 오천 원의 목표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일 분기 실적에서 수익성 개선이 기대되며 미국 판매 비중 증가와 알브이 차종 판매 비중 증가에 따른 환율, 믹스 개선 효과가 예상된다는 분석입니다. 다음은 카카오뱅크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대신증권은 시장 평균 수익률과 유사한 성장률을 예상하며 신용대출 여력이 생겨 순조로운 성장이 예상됩니다. 다음은 삼성엔지니어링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대신증권은 매수를 추천하며 일 분기 실적은 컨센서스에 부합하였으며 이 분기 이후 성장이 가속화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다음은 현대차에 대한 매수 추천 종목 분석입니다. 대신증권은 현대차의 판매 호조, 우호적인 업황 지속과 관련해 투자 의견 매수를 내렸으며 목표 주가는 이십오만 원으로 설정됐습니다. 다음은 효성첨단소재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대신증권은 이 회사를 매수 추천하며 에스오티피 방식으로 변경한 오십만 원의 목표 주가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금융지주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업황 약화에 따른 multiple 하향에 기인해 하향한 목표 주가를 제시하나 낮은 multiple과 높은 배당 수익률을 고려하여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합니다. 다음은 케이비금융에 대한 매수 추천 종목 분석입니다. 금리 상승과 경쟁사 대비 엔아이엠 개선 부진 등은 있지만 전분기 대비 이자이익 증가가 예상되고 뒷심을 발휘하는 구간에 있어 목표 주가는 기존 대비 마이너스 십오 점 삼 퍼센트 하향입니다.
다음은 하나금융지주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대신증권은 매수를 추천하며 시장 기대치에 부합하는 성실한 배당 정책과 무난한 실적 전망, 분기 배당 가능성 등으로 인해 주가 하락폭이 컸지만 팔 퍼센트 이상의 배당 수익률이 매력적이라고 예상합니다. 다음은 신한지주에 대한 매수 추천 종목 분석입니다. 대신증권의 투자 의견은 매수, 목표가는 사만 삼천 원으로 삼성 에스디아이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수익성을 예상하고 있으나 글로벌 은행 파산 우려 등의 업황 약화로 목표 주가를 기존 대비 마이너스 십삼 점 이 퍼센트 하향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현대글로비스에 대한 종목 분석입니다. 대신증권은 현대글로비스를 매수 추천하며 목표 주가는 이십이만 원으로 설정되었습니다. 다음은 에스케이증권의 티앤엘 회사에 대한 매수 추천 종목 분석입니다. 북미 확대 및 유럽 진출로 인한 고성장 기대와 씨엔디비 히어로 인수로 인한 공급 물량 확대 기대 등으로 수출액 상회 전망입니다. 요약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